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생활문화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 부산 다대포 인근의 두송생활문화센터에서 문화예술 프로그램 제일 기 성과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회화 작품에서부터 펜화, 리본공예, 향수, 도자공예까지 다양한 전시품이 가득한 이번 문화예술 프로그램 제일 기 성과 전시회는 두송생활문화센터 일 층 사랑방 갤러리에서 유월 십오일 화요일부터 칠월 삼일 토요일까지 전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두송생활문화센터 사랑방 갤러리에 문화예술 프로그램 일 기 성과 전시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저희가 유월 십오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전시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기초 스케치랑, 어, 향수 화장품 만들기, 리본공예, 도자기 그릇 만들기 등, 어, 다양하게 즐길거리가 있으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두송생활문화센터 문화예술 프로그램 제일 기 성과 전시회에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